예수님의 눈으로 예수님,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육일. 내가 집 안으로 들어서자 예레미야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인사를 했다. 많이 시장하시죠? 하고 늙은 어머니가 물었다. 네, 시장합니다. 하면서 새로 구운 빵이 기다리고 있는 식탁을 바라보았다. 이 집의 빵이 얼마나 맛이 있는지도 얘기를 들었습니다. 자, 앉으세요. 앉아요. 늙은 아버지가 식탁에 나의 자리를 마련해 주면서 말했다. 바로 그때 낯익은 코 고는 소리를 들었다. 그것은 바르톨로메오의 코 고는 소리였다. 늙은 아버지가 미소를 지으면서 말했다. 선생님의 친구분은 지금 잠을 즐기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방 한구석에서 깊이 잠들어 있는 바르톨로메오를 손으로 가리켰다. 나는 제자를 바라보고 잠을 자고 있는 얼굴에서 평화를 보았다. 그것이 내부에 있는 하느님의 사랑에서 나오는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바르톨로메오는 잠을 잘 기회가 있으면 절대로 놓치지 않습니다. 비판적인 목소리로 말한 것은 방금 집 안으로 들어온 유다였다. 자신의 의무를 알고 있는 우리들하고는 다릅니다. 유다는 내가 그도 조금 전까지는 자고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을 모른 채 태연스럽게 말했다. 유다, 나의 친구야. 바르톨로메오에게는 누구보다도 휴식이 필요하다. 왜냐하면 우리가 오랫동안 걸어온 것이 그에게 큰 타격을 주었기 때문이다. 하고 온화하게 대답해 주었다. 하지만 우리들 모두 똑같은 거리를 걸었잖아요. 유다가 반박했다. 그렇지. 하지만 모든 사람이 다 같을 수는 없다. 어떤 사람은 잠을 조금 자고도 걸을 수가 있지만 바르톨로메오 같은 사람은 계속해서 걷기 위해 많은 휴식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다. 중요한 것은 계속 걸어가는 것이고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것이다. 바르톨로메오는 적어도 두 사람 몫의 잠을 잔다고요. 유다는 말을 되받았다. 나는 내 말을 결코 들으려고 하지 않는 유다를 서글픈 감정으로 바라보았다. 유다는 자신의 생각에 더 관심이 많았고 남의 약점은 볼 수 있으나 자신의 결점에 대해서는 장님이나 마찬가지였다.
이제야 잠이 깨셨군 하면서 베드로가 문 안으로 걸어들어와 유다의 등을 다정하게 두드렸다. 자네도 잠을 자는 양이 날이 갈수록 바르톨로메오를 닮아가는구먼. 베드로는 구석에서 아직도 자고 있는 바르톨로메오 쪽으로 고개를 끄덕여 보이면서 계속했다. 나는, 난 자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당황한 유다는 이렇게 말하고 얼른 문 밖으로 뛰쳐나갔다. 저 친구 뭐가 잘못되었습니까? 베드로가 궁금해하면서 물었다. 유다의 혀가 자기 자신을 빠져나올 수 없는 함정으로 이끌어간 셈이다. 나는 씁쓸한 얼굴로 말했다. 내 앞에서 다른 사람의 행동은 재빨리 비판하고 매도하면서 자기 자신이 어떻게 행동하는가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을 하지 않는 많은 사람들을 보았다. 나는 또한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신앙심이 깊고 신성하다고까지 생각하면서도 자기가 다른 사람을 부당하게 판단할 때, 남을 거짓으로 비판할 때 어떤 신성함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보았다. 다른 사람의 약점은 잘 지적하면서도 자신의 약점은 덮어두고 자기 자신은 천국에 이르는 길로 가고 있다면서 다른 사람은 그렇지 않다고 부정하는 많은 사람들을 보았다. 이러한 사람들의 속마음에는 오로지 자기 만족과 자만심만 있고 성스러움은 없는 것이다. 아, 그렇습니까? 베드로는 이내 알아듣고 진실로 성스러운 사람은 어떻게 행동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듯이 침묵을 지키고 있었다. 선생님, 식사를 하셔야지요 하면서 그 어머니는 따뜻한 양젖을 내 앞에 갖다 놓았다. 그리고 이 양젖도 드세요. 아직 신선합니다. 나는 눈을 감고 내 앞에 놓인 음식을 주신 아버지께 감사의 기도를 올렸다. 그리고는 눈을 뜨고 베드로에게 말했다. 나와 함께 먹자, 나의 친구야. 나는 내가 오늘 아침에 식사를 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있다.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제가 오늘 아침에 단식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아셨습니까? 의외라는 듯 베드로가 물었다. 나는 그 질문에는 대답할 필요가 없다는 듯이 이해의 표정을 지어 보였다. 오늘은 나와 함께 식사를 하자. 왜냐하면 너는 곧 충분할 정도로 단식을 하게 될 테니까 말이다. 베드로가 나를 부인한 뒤에도 내가 아직 그를 사랑할까 의심하여 나의 사랑을 구하기 위해 단식하는 것을 나는 보았다. 그때 방 한쪽 구석에서 바르톨로메오가 잠을 깨면서 기지개를 켜는 소리가 들려왔다.
베드로가 미소를 지었다. 저 친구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식사를 하고는 다시 순식간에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쉽게 잠이 들 수 있는지 정말 놀랄 지경입니다. 내가 맛있는 양 젖을 컵으로 마시고 있을 때 바르톨로메오는 절반은 깨고 절반은 잠에 취한 채 우리가 있는 곳으로 비틀거리고 다가와서 하품을 하면서 말했다. 아, 잘 잤습니다. 저는 이제 무슨 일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베드로가 웃으면서 대꾸를 했다. 좋아, 자네는 이제 잠시 동안의 휴식도 없이 온종일 신나서 걸을 수 있겠군 그래. 잠이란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참으로 멋진 선물입니다. 바르톨로메오가 말했다. 나는 바르톨로메오를 보면서 즐거운 표정으로 말했다. 내가 하느님의 선물을 제대로 평가했다는 것이 또한 갸륵하다. 주님, 저는 잠을 자고 나면 새 사람이 된 것 같은 기분으로 깨어납니다. 하느님의 사랑으로 가득 찬 것처럼 느끼고 하느님의 뜻을 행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잠을 잘 때 저는 하느님께 무척 가까이 있는 것 같고 하느님께서 저와 함께 계신 것처럼 느낍니다. 그래서 그 놀라운 평화스러운 기분을 맛보기 위해 항상 깊은 잠을 자고 있습니다. 바르톨로메오는 이렇게 설명했다. 바르톨로메오는 자신의 말에 담겨있는 진리를 거의 이해하지 못했다. 왜냐하면 잠자는 동안 하느님께서 그에게 어떻게 특별한 방법으로 은총을 내려주시고 그의 앞에 놓인 임무, 곧 복음을 널리 전파하고 모든 사람에게 평화를 가져다주는 일을 하기 위해 그에게 힘을 내려주시고 있다는 것을 그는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다. 잠은 바르톨로메오에게 특별한 선물이었으나 하느님의 수많은 여러 가지 선물처럼 너무나 많은 오해를 받고 있었다. 예수님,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팔 일 베드로는 식탁 내 옆자리에 앉아서 우리 앞에 놓여진 음식에 하느님께 감사기도를 올렸다. 바르톨로메오가 나갈 차비를 하고 말했다. 선생님이 식사하시는 동안 다른 친구들과 밖에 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문 밖으로 나갔다. 자, 이것을 마셔요. 늙은 어머니가 미소 지으며 베드로 앞에 맛있는 양젖을 갖다 놓았다. 감사합니다. 아주머니는 우리 모두에게 너무나 친절하십니다. 베드로는 인사를 하고 양젖을 들어 한 모금 마신 다음에 말했다. 음, 이거 참 기가 막히게 맛있습니다.
나는 앞에 놓인 빵을 잘라서 베드로에게 건네주었다. 베드로는 감사의 표시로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나도 빵 조각을 입에 넣었다. 그 빵의 달콤한 맛은 일품이었다. 작은 야고보가 그 빵에 관해서 한 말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다. 베드로는 얼굴에 하나가득 미소를 띤 채 큰 소리로 말했다. 이 빵, 빵은 절묘한 맛이 있습니다. 도대체 여기다 무엇을 넣었습니까? 그 노파는 기쁜 얼굴로 대답했다. 양젖과 꿀을 넣어서 만들었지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같이 쓰는 곡물을 넣었을 뿐이에요. 그런데도 이 빵은 내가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서 제일 맛이 좋습니다. 베드로가 확신을 담아서 말했다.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빵은 정말로 맛이 있구나. 양젖과 꿀이 사람의 입안을 향기로 가득 채우는구나. 이 빵에서 나는 아주머니의 사랑의 감미로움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나는 예레미야의 어머니를 바라보면서 대답했다. 나는 선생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그 어머니는 수줍은 얼굴로 말했다. 아주머니는 마치 자기 자식처럼 양을 사랑으로 대해왔습니다. 양들을 잘 먹이고 시중도 정성껏 들여왔습니다. 양 한 마리가 다치기라도 하면 그 녀석이 나을 때까지 열심히 보살펴 주었습니다. 양털을 잘라낼 때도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서 깎아주었습니다. 젖을 짤 때도 아주머니는 마치 자기 자식이라도 되는 것처럼 얘기를 해주면서 짰습니다. 아주머니는 진심으로 양을 사랑했으며 양들 또한 아주머니를 사랑했습니다. 야생 벌의 꿀을 채집할 때도 아주머니는 언제나 정성을 담아서 조심스럽게 했습니다. 벌들을 방해하거나 벌집을 훼손하지 않도록 말입니다. 벌에게도 자기 자식처럼 말을 걸었으며 그래서 그토록 오랫동안 벌꿀을 채집하면서도 한 번도 벌에 쏘인 적이 없습니다. 그것은 벌들이 아주머니를 잘 알기 때문이고 아주머니가 자기들을 해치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 빵 안에는 아주머니가 양과 벌에 대해 품었던 모든 사랑이 들어있으며 그들이 아주머니에게 품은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이 빵이 이렇게 맛이 있는 것은 조금도 놀랄 일이 아닙니다. 정성 어린 그 부인의 사랑에 대하여 나는 말했다. 아니, 어떻게 선생님께서는 그런 일들을 모두 어떻게 알고 계시지요? 하고 당황해하면서 겸손한 노파가 물었다.
나는 아주머니가 벌집을 향해 걸어가면서 하느님께서 내려주신 모든 것에 대해 감사하고 모든 좋은 일에 감사하고 지금과 같은 삶을 살게 해주신 데 대해 감사하고 심지어는 아이를 잃은 것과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말을 못하는 것도 하느님의 뜻으로 받아들이고 그 모든 슬픔에 대해서도 감사하는 노래를 불렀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아주머니는 남편의 사랑과 아들의 사랑, 그리고 당신네들이 살고 있는 땅, 진실로 젖과 꿀이, 꿀이 흐르는 땅에 대해 감사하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하느님께서 너무나 사랑하셔서 이러한 모든 것을 주신 데 대해 감사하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아들에게 해를 끼치고 아주머니와 남편에게 해를 끼친 사람들을 위해 용서를 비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자신이 다른 사람을 미워하거나 그 사람들에게 복수를 하지 않도록 도와달라고 하느님께 간구하는 노래를 불렀고, 아주머니가 하느님의 은총 안에서 사망했을 때 죽은 갓난아기들과 다시 만나게 해주도록 하느님께 간구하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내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자 그 여인은 처음에는 나를 곤혹스러운 표정으로 바라보다가 나중에는 무릎을 꿇고 손으로 얼굴을 가리고 울면서 말했다. 나의 갓난아기, 나의 갓난아기, 어떡해, 어떡해. 베드로는 뺨에 눈물을 줄줄 흘리면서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베드로는 그 여인의 슬픔과 아픔을 마치 자신의 것처럼 느끼고 있었던 것이다. 나는 몸을 구부려 손을 그 여인의 손 위에 얹었다. 하느님께서는 아주머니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아주머니의 노래는 천국에까지 들렸으니까. 아주머니의 사랑으로 충만한 말들은 응답을 받게 될 것입니다. 보십시오. 그 예레미야를 위해서 드린 아주머니의 기도 중 하나가 성취되지 않았습니까? 그 여인은 나를 쳐다보고 내 손에 매달리면서 외쳤다. 그것은 사실입니다. 정말입니다. 예레미야는 말을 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그렇습니다. 그것은 사실입니다. 하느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것입니다. 나의 대답에 그 여인은 내가 방금 한 말과 하느님께서 그녀의 모든 기도에 응답할 것이라는 암시적 해설에 미소를 지었다.
나도 아들을 다시 만나볼 거예요. 그 여인은 몸을 일으켜 나의 두 뺨에 입을 맞추면서 행복감에 차서 말했다. 선생님께 빵을 더 갖다 드려야겠어요. 그 여인은 기쁨의 눈물을 흘리면서 제의했다. 고맙습니다. 나는 그 여인의 제의를 받아들였다. 나의 맞은편에 앉은 베드로는 나를 바라보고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주님께서는 어디를 가시든 사랑을 가져다 주시고 희망을 가져다 주십니다. 주님께서는 용서를 가져다 주시고 치유를 가져다 주십니다. 사랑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나는 강조했다. 왜냐하면 참다운 사랑이 있으면 그 밖의 모든 것은 따라오게 마련이기 때문이다. 이 빵은 사랑으로 빚어진 것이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이 빵을 즐겨 먹고 더 많이 달라고 청하는 것이다. 이것은 인생과도 같은 것이다. 내가 자신의 삶을 하느님의 사랑으로 채울 때 그 삶은 감미로움과 좋은 일로 충만해서 사람들이 언제나 더 주기를 원할 것이다. 하고 말해 주었다. 주님, 저는 어떻게 하면 하느님의 사랑 안에서 삶을 살아 주님처럼 사람들의 인생에 기쁨을 가져다 줄 수 있겠습니까? 베드로는 이미 대답을 알고 있으면서도 재차 확인을 하기 위해 물었다. 나는 하느님의 사랑이다. 내 안에서 너의 인생을 산다면 너는 내가 가는 곳이면 어디든지 선량함이 너를 따라다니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하면서 베드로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거기에서 사랑의 불길이 한층 더 강렬하게 불타오르고 있는 것을 보았다. 주님, 베드로는 고개를 숙인 채 그대로 침묵을 지키고 있었다. 우리는 한참 동안을 그렇게 앉아 있었다. 그런데 야고보가 문으로 뛰어들어오면서 크게 떠들었다. 주님, 모두 여기에 모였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나를 다시 쳐다보았다. 야고보는 계속 말을 더듬고 있었다. 그런데 나는 옆을 보았다. 거기에는 늙은 여인이 무릎을 꿇고 얼어붙은 듯이 꼼짝 않고 기도를 올리고 있었다. 나는 손을 뻗어서 그 여인을 건드렸다. 그는 기도에서 깨어났다. 주님, 야고보는 계속 말을 못하고 더듬거렸다.
왜 그러느냐, 나의 친구야. 선생님은 지금 하얗게 빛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 사람도요. 야고보는 흥분한 상태에서 외쳤다. 우리는 다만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기도를 드리고 있었을 뿐이다 하고 설명해 주었다. 그래, 모두들 모였느냐? 하고 물었다. 네, 주님, 야고보가 대답했다. 알았다. 그러면 우리 모두 이제 회당으로 갈 수 있겠구나. 그리고 내 말이 옳았다. 빵이 너무 맛이 있다, 있더구나. 나는 몸을 일으켜 야고보 앞을 지나가면서 웃으며 말했다. 잠시 뒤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예레미야의 어머니가 나를 따라 제자들과 함께 나와 동행을 했다. 물론 그 예레미야와 그의 아버지도 함께였다. 우리는 모두 떠날 준비가 되어 있었다. 주님, 야고보가 다시 불렀다. 왜 그러느냐, 나의 친구야. 그 빵에 무엇을 넣었길래 그렇게 맛있다고 하십니까? 선생님께서는 알아내셨습니까? 하고 야고보가 물었다. 사랑을 넣었다더구나. 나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주신 순수한 사랑의 빵에 대해 생각하면서 간략하게 대답했다. 그 빵은 나의 사랑을 영혼 안에 가져다 줄 것이고, 그 빵은 나를 믿고 나의 사랑에 마음을 활짝 열어놓은 모든 사람들에게 참다운 삶을 가져다 줄 것이다. 그렇다면 저는 모든 빵이 사랑으로 빚어지기를 원해야 되겠습니다. 야고보가 말했다. 나도 마찬가지다. 대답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 생명의 빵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 생각을 했다. 그러나 그것에 아무런 믿음도 가지지 못하고 자신들의 행동에 사랑도 갖고 있지 못한 사람들을 생각하고 나도 마찬가지다 하고는 슬픈 목소리로 되풀이했다.